여러분께서는 지금 하남 미사경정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K보트 경정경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5경주입니다. 1번 김선웅, 2번 김명진, 3번 이태근, 4번 이동준, 5번 전두식, 6번 한준희 선수가 제5경주 출전해 있습니다. 앞서 소개양주 기록에서는 3번의 이태근 선수가 6초 79로 가장 빠른 기록, 4, 6번 선수들이 6초 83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는 5번의 전두식 선수가 유일하게 1승을 가져갔습니다. 물론 4착도 같이 기록을 했는데요. 물론 어제 경주에서 3, 6번 선수들이 2착을 기록했고 4번의 이동준 선수는 3착, 온라인에서는 5착에 그친 바 있습니다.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현재 4번의 이동준 선수가 평균 착순점과 득점 면에서 조금 더 우위 점하고 있고 승수 면에서도 14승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코스 연대 살펴보면 이번에 김명진 선수가 60%로 과반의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입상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중반부터 6점 초반까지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김선웅 선수는 인코스 50%, 4번의 이동준 선수는 33%, 5, 6번 선수는 각 10%대의 연대율을 기록하면서 최근 6개월 사이 2착 내 이름을 올린 바 있습니다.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이곳 하남 미사 경정장, 현재 맞바람이 조금씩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1턴 마크와 2턴 마크 쪽 모두 맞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열을 갖춘 선수들 이제 빨간 대시계 바늘의 움직임에 맞춰서 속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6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승부 1200m 레이스 제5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이제 남은 시간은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2번, 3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초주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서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3번 선수가 크게 밀리고 5번의 전두식 선수가 안쪽 찔렀습니다. 5번 전두식, 뒤쪽 1번 김선웅 이어서 2번, 6번의 한준희 선수, 뒤쪽으로 4번의 이동준 선수가 올라오면서 5번, 1번, 6번, 4번, 2번, 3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초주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5번의 전두식 선수가 크게 밀릴 때 안쪽 6번의 한준희 선수가 선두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 5번, 6번, 5번, 5번, 6번, 5번, 6번, 6번, 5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5번의 전두식 선수가 그대로 더 속도를 내면서 선두로 다시 한번 자리를 하고요. 5번, 6번, 1번, 5번, 6번, 1번 이어서 2, 4, 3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제 1턴 마크 통과, 5번 이어서 6번 그리고 뒤쪽에 1번까지 5번, 6번, 1번.
5번, 6번, 1번, 3번, 4번, 2번의 흐름 속에 이제 마지막 턴마크 5번 전두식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뒤쪽 현재 6번과 이어서 1번 제5경주 승자는 바로 5번 전두식, 이어서 6번, 1번, 뒷자리 3, 4, 2번 결승선 통과한 제5경주였습니다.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